기다리겠습니다.
베를린 특파원이라서 프랑크푸르트까지 오셔가지고 덕분에 왔습니다.
네. 오.
그 저기
무대하기 전까지만 해도 공항부터 이미 너무나도 많은 열정을 느꼈어가지고 정말 무대할 때는 너무 기대가 되네요.
지금 바깥에 인파가 장난 아니에요.
네.
움직일 수가
저희가 리허설 할 때도 밖에서 또 함성 소리가 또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
너무 기대돼요. 너무 어떻게 될지 너무 신나서 어떻게 될지.
이, 이런 좋은 결과가 있고 좋은 성적이 있었던 거는 사실 저희 시즈니 여러분들이 전 세계에 계신 모든 팬분들이 정말 많이 응원을 해주셨고 저희가 보낸 메시지에 정말 답을 열심히 해주셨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희는 저희의 일을 그냥 열심히 할 뿐이고 그런 응원을 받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 또 앞으로 더 그 응원에 힘입어서 좀 실망시키, 시켜드리지 않도록 더 열심히 하는 그룹이 항상 돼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멤버들끼리.
분들한테 꿈과 희망, 힐링 주는 그런 약간 저희 음악 들으면서 행복하고 기분 좋게 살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.
그러니까 음악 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재미있게 하고 그리고 나중에 돌아봤을 때 이 드림 팀이라 하고 있는 이 시기가 정말 그냥 행복했다라는 그런 추억을 남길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재밌게 행, 아, 그 활동을 하는 게 꿈인 것 같아요.
좀 더 오래오래 더 좋은 이런 같이 남는 추억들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
드림이들과 스토리를 이제 써가, 써가야죠.
그 다음에 저희가 정말 항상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을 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지금 기분이 너무 설레고 이제 곧 공연에 올라가게 되는데 얼마나 또 우리 팬 여러분들이 정말 엄청난 환호를 해주실까 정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정말 항상 저희는 여러분들을 그리워했는데 이렇게 팬데믹이 끝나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들 NCT 드림의